노자의 한마디, 진짜 승리는 나를 이기는 것. 반드시 기억해야 할 노자의 진짜 인생 법칙 5가지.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거대한 변화도 지금 나의 첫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을 즉시 실행하세요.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밝다. 타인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보다 스스로를 아는 통찰이 더 중요합니다. 감정과 습관을 기록해 자기인식을 키우세요. 만족할 줄 알면 부유하다. 부족함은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초점입니다. 가진 것에 감사하면 욕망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것이 굳센 것을 이긴다. 물처럼 유연하면 부딪히지 않고 길을 냅니다. 고집 대신 조정과 우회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신을 이기는 자가 가장 강한 자다. 진짜 승리는 타인이 아니라 나의 충동과 게으름을 이기는 일입니다. 규칙 하나를 정해 꾸준히 지키는 힘이 바로 강함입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